그래서 다른 선수들도 계속해서 도전을 했으면 좋겠고요. 자, 이에 맞서는 유소정 선수입니다. 유소정 선수는 뭐 역시 팀의 중심으로 이호진 선수가 나간 뒤부터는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또 유소정 선수가 강한 듯해 보이지만은 또 안 될 때는 또 한없이 무너지는 그런 단점이 있거든요.
예.
그런 것만 컨트롤만 조금만 더 잘해준다면 유소정 선수 뭐 앞으로 기대.
슈글즈 공격으로 이어갑니다. 유소정, 이한솔 득점!
아, one-hand 캐치였죠.
자, 이한솔 선수가 한 손으로 공을 잡고 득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지금은 이한솔 선수가 지키고 있었고요. 유소정 선수 사인이 둘만의 사인이 잘 맞아 떨어졌고 득점으로
좁혀오면서 오른쪽 유소정 점프슛 득점! 유소정 선수의 첫 득점.
이번에는 유소정 선수
유소정까지 다시 이한솔 그리고 슛 득점.
잘 잡았어요.
자, 이한솔 선수도 오늘 많이 보이고 있네요. 초반부터.
그렇습니다. 많이 보이는 그 찬스가 아, 패스 미스예요.
오른쪽 또 놓쳤어요. 실책이 계속 이어지면서 상대에게 빠른 공격 헌납, 그리고 실점까지.
하는 경남개발공사예요.
저기서 실책이 한 3, 4개 나와요. 반면에 슈가글라이더즈는 피봇 이한솔 선수의 득점이 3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계속해서 수비를 나오게끔 쓰리백 선수들이 만들어 패시브 사인 올라왔는데요.
네, 유소정 던지나요?
잡았어요.
이한솔 득점. 이한솔 선수가 많이 늘었어요.
아, 그렇습니다.
예,
이한솔과 지금 유소정 선수의 콤비 플레이가 아주 잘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유소정 가운데서 드리블, 유소정 때립니다.
들어갔어요.
득점.
지금은 아주 과감한 슈팅이었고 패시브도 올라온 상황이었고 수비가 빠른 슈팅으로 득점 만들어갔고요.
네, 네, 역시 퀵 스타트 유소정 또 득점.
들어갔어요. 아, 지금은 아주 멋있는 슛이었네요.
네,
지금은 본인의 자리가 아니고 크게 돌아서 센터백을 더 지나는 그런 슈팅이었는데 멋진 슛이 나왔습니다.
역시 유소정 선수의 활동 범위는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활동량도 상당히 많고요. 유소정 반대편 왼쪽 김금정 득점. 김금정 선수가 어느새 레프트 윙 자리에 자리를 하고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유소정 선수의 아주 넓은 시야로 지금 김금정 선수에게 패스 연결 잘해줬고요. 또 자신 있게 또
그러나 점수는 많이 벌어져 있어요. 김선호 돌파 슛 득점. 조시현의 블록, 유소정 공간을 벌리면서 들어갑니다. 유소정 득점. 자, 조시현 선수 한번 보고 유소정 선수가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